야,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런너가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너도? 나도.
<laughs> 새언니가 될 분이 내 영상을 봤나 봐.
응. 아, 그래?
응.
결혼 안 하시겠대?
<laughs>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니퍼가 하나거든? 그래서 <laughs> 내가 얼른 자를게.
<laughs> 손톱이 길면 이런 거 해야 돼. 너 조용히 해봐. 뭐라고 했더라? 아, 별거 없군요. 하고 이거를 가오를 <laughs> 내가 쫓아가야만 하는 것인가?
아, 얘가 가오야?
어, 얘가 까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ChoiDuck입니다. 타니입니다. 안녕. 내가 고른 거.
아, 좀 고민이야.
둘 중에 뭐 알지?
응. 사실 이런 애는 좀 흔하게 많이 봤어. 뭔지 알아? 이런 하얗고 파란 친구.
어, 그치?
어어, 하얗고 파랗고 빨간 친구.
어.
근데 얘는 이제 까만 친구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까만 친구는 많이 흔하게 접하지 못했어, 나는.
음.
근데 뭔가 보기에 좀 얘 되게 단순해. 왜냐면 무기가 총밖에 없잖아.
뭐가 단순해? 아니야.
무기가 총밖에 없잖아.
아니야. 요것도 있어.
그 뭔데 그게?
빔샤벨이라고 이렇게.
그거 솔직히 말해서 그냥 꽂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아니야, 근데 얘는 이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야, 얘도 똑같아.
방패 겸 총 아님 근데?
<laughs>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좀 더 화려하다 이 말이야.
아, 얘가 더 화려하지.
어, 그래서 좀 고민이야.
그니까.
그러니까 많이 못 봤던 분을 해야 되나?
색깔이.
어, 아니면 좀 약간 가오를 <laughs> 내가 쫓아가야만 하는 것인가?
아, 얘가 가오야?
어, 얘가 까오. 저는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줄라고 내가 기다려서 사온 건데.
<laughs> 야, 그러면은 나한테 고르라고 하지 말고 이거를 하라고 했었어야지.
아, 웃기네. 야, 너 스티커 진짜 많아. 너무 좋겠다.
아, 스티커 붙이기 쉽지 않은데.
아, <laughs> 만들어보자.
뭔가
<laughs> 따라하는 거야?
어, 뭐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한번 펼치셨다가 뭐라고 했더라? 아, 별거 없군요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던데?
아니, 세 시간 컷 해보자.
부러울게. 세 시간? 그거 별거 아니지.
지금 몇 시야?
응. 근데 혹시 만드는 거 그냥 진짜 제 맘대로 만들어도 돼요?
응. 오, 맘대로 만들어. 팔에 얼굴 끼고 이래도 돼.
아우, 좋아.
그냥 어차피 취미생활이잖아.
그지?
자기 만족이니까.
원래 뭐든 취미일 때 가장 행복한 거랬어?
그건 맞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니퍼가 하나거든? 그래서 <laughs> 내가 얼른 자를게. <laughs> 이거 넣었어?
왜 너는 손으로 하게?
아니, 하나 더 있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생각한 건데 저 신너 저거는 못할 것 같아.
어.
<laughs> 세 시간 안에. 이 상태로 떠들면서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많아가지고.
그래, 내가 원래 좀 집중하면 말 안 하는 스타일인데 알지?
알지?
나 멀티 안 되는 거 알지?
아우, 잘 알지. 괜찮아. 편하게 해도 돼. 이걸로 처음 자르고 얘로 자를 건데. 이.
이거 봐봐.
응?
저 재로 한 번 더 잘라야 돼?
야, 너 잘했다.
나 경력직이야.
아, 맞아.
근데 근데 <laughs> 아빠가 네가 나이가 몇인데?
벌써 웃겨. 어. 근데 또 <laughs> 어려.
장난감을 <laughs> 그래서 진짜 대판 싸우고 졌어.
응.
내가.
지지, 당연히.
어. 그래서 갖다 버렸지 뭐.
그냥 아빠를 어떻게 이겨?
근데 혹시나 해서 그냥 막, 막 쓰레기 봉투 이렇게 버린 건 아니고 옷 버리는 거기 어 거기 위에다가 차곡차곡 올려놨어.
응. 음, 수거 안 해?
가져가실 분 있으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응.
근데 없어졌어.
누가 가져갔나 보다.
그랬을 수도 있고. <laughs> 근데 나 이거 넣는데 지금 한 세월 걸렸거든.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나 지금 요거, <laughs> 요거 하나에 <laughs> 스티커 지금 붙여?
응. 그 스티커를 요거나 요거 이 번이나 사 번, 삼 번이나 오 번.
아, 내 기분에 맞게?
응.
빨간색을 할 걸 그랬다.
무슨 색 했어?
초록색. 티도 안 난다, 야.
음.
인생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됐다.
어, 어, 이거 괜찮다.
그치?
어, 이게 또 아닌가. 내 손이 이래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오빠 결혼하잖아, 친오빠.
어.
근데 이제 새언니가 될 분이, 언니가 내 영상을 봤나 봐.
응. 아, 그래? 결혼 안 하시겠대?
그게 다행히 그건 아니고 네일샵 같이 가자고.
음, 여기 보면 얘가 이렇게 있잖아. 근데 얘도 사실은 떼야 되는 부분인 거야?
그치.
얘를 여기다 끼우래.
응.
근데 내 손으로는 끼울 수가 없어.
간식 먹고 싶으면 말해.
어떤 간식을 주실 거죠? 오이?
어? 그 집에 혼자 있을 때, 야, 나와라.
응. 야, 거기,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아, 나와라. 정말 때 나와라. 지금 나오면 용서해준다. <laughs> 네가 뭔데 용서를 해.
근데 막상 진짜 나오면 어,
어, 너무 무섭잖아.
아, 나 울었음.
어.
오랜만에 해보니까 어때?
약간 혼자 했으면 좀 더 잘했겠다.
응.
근데 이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그치? 나 이것 때문에 운동 시작한 거야. 응.
약간 노파심이 담겨있다. 보면 요거를 런너로 착각해서 자를까봐 걱정되셨나봐.
<laughs> 자르지 마시오.
어, 절대 자르지 말라고.
오.
노파심이 담겨있어.
그런 거 꽤 많아. 여기도 있고.
어, 그건 몰랐네.
야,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러너가 아직 이만큼이 남았어.
너도? 나도.
거의 다 끝나간다. 아, 이거구나. 순간 내가 완전 잘못 조립한 줄 알고 너무 놀란 거야.
응.
보니까 내가 이렇게 뒤집어서 보고 있어.
야, 그거 잘 봐야 돼.
그니까.
음, 아주 진도가 착착 나가고 있어.
비슷하게 끝나겠는데?
안 되는데?
그랬으면 좋겠다. 왜?
내가 먼저 끝나야지 놀리지.
아니, 시합이었어?
그런 건 아니어도 약간 그런 하하, 아직 무기를 만들고 계셔.
응.
그거 어느 세월에 끝내려고 그거를 그거.
아, 진짜 지독하다.
그런 거 해야 된다고.
알았어.
아, 정말.
내가 너를 위해서 끝내주지. 어? 응? 나 급함. 지금 빨리 만들려고. <laughs> 옆에서 누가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 치와와야. 나는 조립합니다.
굉장하잖아.
와, 여기만 봐도 멋있어.
근데 손가락이 너무 얇으시다.
손모델이야.
손모델이야. 그럼 보험 들어야지.
아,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얘.
그래, 나는 그런 애들 아니면 안 고름.
다리 진짜 길어.
너무 긴데? <laughs> 동글동글 멋진 몸매에. 이 십이 번 스티커는 어디에 붙이는일까? 왠지 여기쯤 붙일 것 같지 않아?
응.
근데 왜 붙이라는 말이 없지?
있는데?
어? 걔 보다가 얘 보니까 다리가 너무 짧은데? 음, 예쁜데 서 있을 수도 있는데.
귀여운데. 야, 멋있다. 하나, 둘, 셋. 짠!
잔디깎기 머신. 아, 근데 요거를 보니까 뭐 없어.
어.
<laughs> 아주 긴 다리를 가지고 있고 이 손이 나는 되게 특이한 것 같아.
음.
근데 펴줄 거면 둘 다 핀 손을 주지.
안 돼.
안 돼?
무기를 들어야 되잖아.
주변을 부피를 키워줘서 얼굴을, 어, 얼굴을 되게 작게 보여준다.
그지? 더 극대화.
두둥.
따단딴따단.
에어리얼 개수형.
지금 앞에 무기도 있잖아요? 근데 혼자 살 수 있다. <laughs> 거든.
만세. <laughs>
그리고 우선 잘생겼습니다.
얼굴이?
어. 여튼
여튼 고생했습니다요.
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봬요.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뽀뽀 뿅. 안녕.
와, 진짜 V 하는 거 진짜 우리네 어머님인 줄. <laughs> 누가 V래 약간.
<laughs> 이렇게 하지 않아?
아니, 겁나 겁나 꽉 쥐어.
그럼 어떻게 줘?
아니 그냥 뭐 이것도 아니고
<laughs> 열장, 열장, 열장.
약간 약간. <laughs> 어, 진짜 우리는 어머님인 줄.